오늘은 마지막 요리 수업. 이제 시험 전까지 모의 실기 시험이 있다. 서른한 가지의 요리 중 랜덤으로 나오니 모든 레시피를 외워야 한다. 오늘은 좀 피곤하다. 오징어 먹어볼까? 몸을 풀며 준비 중이다. 재료를 받아 오늘의 마지막 요리를 시작한다. 오늘의 요리는 두부조림과 비빔밥. 과제대로 잘라주고 볶기 시작한다. 볶는 야채만 봐도 맛있을 것 같다. 지단도 잘라서 준비를 해준다. 처음에는 지단을 붙이지도 못했는데 기특하다. 다 된 냄비밥을 고스락에 담아준다. 이제는 냄비밥도 제법 한다. 오빠랑 캠핑 가면 해봐야겠다. 밥 위에 비빔밥 재료를 올려준다. 색상도 이쁘게 고사리 올리고 고기도 올리고 이쁜 색상으로 호박도 올리고 가지런히 이쁘게 올려준다. 손톱이 갈라져서 엉망이다. 노랑, 하양 지단도 올려주고 비빔밥은 모양이 중요하다. 반대쪽으로 도라지도 올려주고 모양을 이쁘게 잡아준다. 데쳐둔 청포도 얹는다. 청포 하나하나 잡아서 모양을 내준다. 고추장으로 만든 소스장 맛있다. 학원이 아닌 집에서 소주장 만드는 거 올려드릴게요. 튀겨둔 다시마를 부셔서 고명으로 올린다. 너무 크면 입안에 가시 찔리듯 찔릴 수 있다. 엄마가 좋아하시는 두부조림 할 차례. 팬에 두부를 올리고 막간을 이용하여 양념장을 만든다. 계량은 정확하게 한다.
외울 게 너무 많다. 구워진 두부를 냄비에 옮긴다. 부서지지 않게 조심 조심. 두부가 졸여지는 동안 고명을 나눠 놓는다. 파, 실고추, 고명 올리는데 속이 터진다. 다 된 두부조림을 이쁘게 그릇에 담는다. 옮기다가 잘라지면 낭패다. 차분하게. 오늘은 재단도 잘 되었다. 다 된 두부조림에 고명을 올린다. 실고추 두 가닥 정도, 파채 두 가닥 정도. 웬만한 성격으로 힘들다. 시간이 좀 있으니 이쁘게 한다. 오늘은 시간이 좀 여유가 있다. 파 위로 남은 국물을 조금 부어준다. 촉촉하게. 엄마가 좋아하는 두부조림 완성. 오늘 과제 완성. 과제 제출하고 와서 도마 위에 좀 쉬어본다. 다리가 후덜덜. 비빔밥, 두부조림. 시험 준비한다고 머리를 너무 많이 썼나 보다. 오늘은 스트레스 풀 겸 질겅질겅 오징어 씹어본다. 동해안 반건 오징어 두 마리 들어있다. 실하다. 데치면 맛있다. 다리 뒤에 있는 꼬다리도 떼주고 데칠 준비를 한다. 끓는 물에 넣어준다. 오징어 샤워를 해서 부드럽게 만들어준다. 더 쫄깃쫄깃. 데쳐진 오징어를 담아서 식혀준다. 나머지 한 마리도 데쳐준다. 이렇게 두 마리는 있어야 먹은 것 같다. 먹기 좋게 잘라준다. 오징어를 찍어 먹을 소스도 준비했다. 마요네즈와 통후추 겨자 소스를 섞었다. 오징어와 잘 어울린다. 오늘도 즐겁게 만들었어요. 많이 웃으시고요. 건강하세요. 늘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